일락 서산해는 뚝 떨어져 월출동령에 다리 솟네. 말리탕 천에 울커가는 저기러이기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제비가 열심히 연습 많이 하셨나요? 자, 어, 기본적인 그 중모리박 제비가 어, 조금 한 두 편 정도 어, 더 시, 수업이 진행이 되다 보면 빠른 제비를 후리러까지 이제 가시는 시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재밌으시죠? 제비가 정말 또 십이잡가 중에서도 진짜 많이 좋아하시는 그런 어, 곡인데요. 자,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먼저 번 배운 그 부분 저와 함께 복습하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일락부터 한번 저와 함께 복습해 보시겠습니다. 일락 서산해는 뚝 떨어져 월출동령에 다리 솟네. 여기까지 하셨습니다. 자, 이어서 아, 자, 제가 지금 말리인데 요, 요, 요 위 이쪽, 자, 삼 박 넘어서 사 박 치기 전에 알 이렇게 이제 발음이 마무리가 되지만, 자, 지금 시작하실 때 따라 하실 때 아, 이렇게 되셔야 되는 거예요. 말. 자, 만리가 말리 말리 이렇게 발음하시죠. 자, 말 되셨죠? 연결해서 배에 힘 주시고 숨을 쉬신 다음에 리. 자, 말리가 말리 삼박 삼박 이렇게 나눠지게 되겠는데요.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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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이게 아니라 위에서 리. 자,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면 제가 연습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. 자, 말 쉬고 리. 자, 이제 생각이 났습니다. 리 하고 리 해놓고 오박에서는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. 쭉쭉 오박 하고 육박 치실 때 언제 흔들었냐 하면서 흐르시는 거예요. 리 들리시나요? 제가 약간 육박을 어, 그 부분이 어떻다라는 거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천천히 늘어지듯이 지금 제가 불러드렸는데 표현을 해드렸는데요. 자, 박은 정확하게 가시되 이 부분에서 그런 느낌으로 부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한번 말리 해볼까요? 알, 리 되시죠? 이, 한 번 더. 이 연결해서 올려놓고 이 해놓고 자, 올려놓고 연결 차. 그러면 요, 여기 부분이 연결이라 그러면 호흡이 연결이 된다라는 말씀이에요. 그쵸? 자, 알, 리, 차 되셨나요? 자, 여기 차 이거 찍고 올려놓고 앙 발음 마무리. 차 되시죠? 아, 그 다음 천에 천에 되셨나요? 자, 다시 한번요. 참 유유하게 흐르듯이 또 힘있게 하시는 부분인 듯 싶습니다. 자, 알, 리, 창, 천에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 천에 되셨죠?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어, 하실 텐데요. 한 번만 더 저와 함께 만리장천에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알, 리, 창, 천에까지 내려놓으시는 것까지 연습해 놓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 그 뒷부분이 더 쉬워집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교과목이 되기 위해서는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